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디즈니 카 레드의 수중구조 9484 짝 제품의 중국 bela 짝퉁 제품입니다. 레고 정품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한 2만원 정도에 판매됐던 제품인데요. 현재는 단종돼서 한 인터넷에 보시면 한 7만원대 정도 가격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고요. 여기 이제 레드라는 자동차 소방차인데요. 워터건으로 에이서의 불장난을 진화하라는 한 198pc의 제품입니다. 이게 뭐 어떤 스토리냐면 얘가 이제 뭐 소방차이기 때문에 불을 끄는 게 주임무인데, 런던에서 스파이 임무 중에 잡힌 라이트닝 맥퀸하고 메이터를 구출하라고 이제 명령을 받았는데, 여기 저 제트 교수의 심복인 에이서가 막 불을 여기저기 지르고 다녀가지고 얘가 이제 발사해서 이제 불장난을 막으라는 그런 스토리 제품이고요. 뭐 용접 기구, 뭐 보호 안경 등이 들어있다는 제품인데, 레드의 길이는 한 14cm, 에이서의 길이는 한 9cm 정도의 길이라고 합니다. 자, 어떤 제품인지 한번 기대가 되는데 소방차 제품이라, 자, 어떻게 멋지게 나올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bela 제품 뭐 크게 기대 안 하시는 게 좋겠지요. 자, 나와 주시고요. 그냥 정품도 이렇게 생겼다 정도 알아두시고, 만약에 뭐 정품을 구입하시거나 중고로 구입을 하신다면 어떻게 생겼는지 참고해 보셔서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바퀴도 많이 들어있고 피스가 좀 작은 게 많네요. 자, 나와 주세요. 뭐 블록 잊어버리면 안 돼. 자, 막 흘러다니고 있어. 자, 이런 블록들인데요. 자, 블록 간단히 정리하고, 자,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그래서 설명서 간단히 볼까요? 뭐 레고 그대로 갖다 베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보시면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아직 못 해본 게 많네요. 자, 이것도 못 해봤고, 이거 해봤나? 해봤던 것 같기도 하고, 이것도 못 해봤고, 요거는 구입해 놨는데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요. 자, 블록 정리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스티커가 하나 들어있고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조립 전 과정을 다 보여드리니까 지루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뒤쪽으로 가셔서 어떻게 생겼고 어떤 기능을 가졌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립하면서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얘기를 할까요? <laughs> 자, 각본 없는 드라마 <laughs> 단비스의 조립. 자, 그냥 뭐 생각나는 대로 하는 건데 오늘 뭐 별로 생각나는 것도 없고, 예. 아, 요즘에 너무 많이 힘들어요. 뭐 그렇다고 뭐 죽겠어요 뭐 그런 게 아니고, 뭐라 그럴까, 그냥 슬럼프? 그런 거 같은 느낌. 자, 여러분들은 슬럼프를 어떻게 극복을 하시나요? 자, 이럴 때 한번 놀러 줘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가끔 살다 보면 누구나 다 슬럼프가 오고, 뭐 슬럼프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기다리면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거를 찾기 위해서 다양하게 노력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뭐라 그럴까, 자진적인 슬럼프? <laughs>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자꾸 쓸데없는 생각을 하다 보면 쓸데없는 생각 속에서 또 자꾸 그런 고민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는데, 제가 지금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냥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잘하고 있는 건가, 어떤 건가, 이러고 사는 게 맞는 건가, 어떤 건가, 그런 생각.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크기는 좀 상당히 작은 편이고, 껴지는 거는 벨라치고선 지금 플라스틱 품질은 조금 안 좋은 편인데 껴지는 건 좀 잘 껴지는 편인 것 같습니다. 자, 짠짠짜잔짠. 저 나쁜 놈 같은 경우에는 좀 크기가 상당히 작게 나오는 것 같고요. 이 디즈니 카 시리즈 제품 같은 경우에는 디즈니 1보다는 2 쪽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제가 2는 안 보고 1은 봤는데 1은 몇 번을 봤습니다. 너무 좀 재밌기도 하고 좀 교훈적인 내용도 많고, 2는 봐야지 봐야지 하면서 이상하게 못 보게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제품에는 당연히 미니 피규어는 안 들어있습니다. 자동차 자체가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독특하죠. 자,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자, 또 블록도 빠져. 위쪽에다가 요 가운데 끼인 게 이제 블록 고정시키기 위해서 넣어놓구나. 자, 이런 식으로 덮어주시는데 아주 기존에 못 보던 독특한 자동차가 하나 나왔죠. 자, 요거 바퀴 끼우시면 되는데, 자, 그냥 손으로 안 들어갑니다. 바닥에 대고 눌러주셔야 되는데, 자, 짝퉁을 하시면은요, 이렇게 힘이 세집니다. <laughs> 짝퉁의 장점이죠. 예. 그러고 보니까 내가 레고 조립하다가 자꾸 가끔 너무 힘이 세서 블록 부서지는 경우 있잖아요. 이 짝퉁을 만지다가 그런 실력이 늘었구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옆에다 구멍에다 이렇게 껴주시고요. 자, 기존의 자동차 같은 경우는 위쪽 곡선으로 하는 경우가 없는데 디즈니 카라서 그런지 아주 독특한 방식으로 만들어 주신 것 같고요. 자, 나의 그 힘의 비결이 짝퉁이었구나. <laughs> 오늘에서야 그걸 느끼네요. 자, 이건 용접할 때 앞쪽에 이제 가리고 이제 불빛 같은 거 가리기 위한 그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옆에다가 미사일 나가는 부분인 것 같은데 미사일이 아니구나. 용접하는 부분이네요. 용접하는 부분인데, 불꽃 토치가 이제 쫙 나가는 거죠. 이쪽에서 어느 쪽에다 껴줘야 돼? 잘 보고 껴야지. 반대쪽. 자, 이렇게 껴주셔서 밑에다가 용접을 하시는 걸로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요거 이제 불장난 하고 있으면 이제 끄는 거고요. 자, 미사일이 하나 들어가는데, 짝퉁들은 거의 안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Y나 데쿨 정도면 모르겠지만 이렇게 누르면 되긴 하는데, 정품 같은 경우는 손가락으로 탁 쳐도 잘 나가잖아요. 짝퉁 같은 경우로다가 손톱 나갑니다. <laughs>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자, 여기까지 되어 있는데 꼭 귀엽게 생겼네. 자, 여기로 끝난 게 아니고, 자, 위쪽에다가 자, 불꽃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짝퉁도 보시면은 단점도 되게 많긴 한데, 좀 찾아보시면 또 장점도 좋게 생각하면 장점이 많다고 하기는 그렇지만, 물론 가격이 저렴하죠. 저렴하고 기능적인 거 보게 되면 아까 미사일 나가는 것처럼 그런 거 좀 잘 안 되긴 안 나갑니다. 안 나가긴 하는데, 전시만 하신다면 굳이 큰 차이는 안 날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 다 만들어졌는데요. 자, 요거는 이렇게 앞에서 뚫어지게 보면 모르겠지만 좀 멀리서 보면 정품이나 이거나, 자, 그렇게 <laughs> 되겠죠. 자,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리고 뭐라 그럴까, 짝퉁을 또 하다 보면 짝퉁이, 오늘 짝퉁 얘기나 해볼까? 짝퉁에도 장점, 가격 저렴하고, 예. 그리고 짝퉁을 해보시면은요, 정품이 진짜 고맙다는 걸 압니다. <laughs> 자, 이렇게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문제가 없고 좀 고급스러운 좀 어려운 부분이 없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약간 조금 섬세하고 미세한 부분에서 많이 차이가 나죠. 예. 구조가 복잡하다거나 그런 제품을 해보시면, 아, 진짜 더러워서 못 해먹겠다, 정품이 이래서 좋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니까, 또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좋은 점이죠. 맨날 레고만 하시면은 그냥 레고구나 그런 생각만 하시지 좋은 거 나쁜 건 잘 모르잖아요. 짝퉁에서는 그런 거를 느끼게 해줄 수 있다는 아주 감사한 마음. 그리고 또 짝퉁에 대한 편견도 있죠. 짝퉁에 발암물질이 나온다, 무슨 인체에 유해하다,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우선 이런 장난감들은 크기가 이거에 비해서 좀 상당히 크게 나오고 있고요. 이런 장난감들은 우선은 유아용 대상이라기보다는 약간 초등학교 이상, 7세, 6세 하기 때문에 입에 빠는 게 아니잖아요. 예, 빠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발암물질이 있다고 해도 레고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입에 넣는 거 아니고 손으로 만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게 된다면은 그냥 볼펜 한 자루 거기서 발암물질 없는 거 있겠습니까? 예. 볼펜 액체 먹으면 다 발암물질이 있겠죠. 그런 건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따지게 되면 없고요. 가끔 짝퉁은 몸에 안 좋대요라고 얘기는 하시는데, 레고 짝퉁 같은 거 찾아보시면 그런 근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예, 가끔씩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제가 짝퉁 캠페인 전도사 그런 건 절대 아니고 그냥 기왕에 사시는 거 이렇게 생겼다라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 하여튼 무조건 낭설을 믿지 마시고요. 근거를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불자동차 파이어. 자, 스티커 품질도 이게 좀 오래돼서 별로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좀 제품이 단순해서 그런가? 블럭 껴지는 것도 괜찮고요. 아직은 전혀 문제가 없네요. 자, 이러다 보면 또 뭔가 또 안 좋은 또 부분이 나오기 시작할 텐데, 뭐 가장 큰 장점은 가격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단종돼 버리면 특히나 무진장 비싸지잖아요, 가격이. 자, 이것도 벌써 틀렸네. 자, 한 칸 올려서 끼워 주셔야 되고, 자, 이쪽에다가, 자, 어차피 사람 타는 건 아니니까 두 개 껴주시고 앞쪽에다가, 자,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힘이 세진다는 거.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손에 물집 같은 거 많이 잡힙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건 그거 아닌데, 예를 들어서 뭐 큰 박스 같은 거 아주 좀 힘든 거 한번 해보시면 막 여기저기 막 손 아프기도 하고요. 물론 뭐 정품도 레고 테크닉 같은 거 하시다 보면 막 손 찝히고 그러는 거는 마찬가지인데, 예. 하여튼 뭐 큰 제품이면 큰 제품일수록 좀 불편하긴 하죠. 거기다가 짝퉁 같은 경우는 대부분, 전부 다는 아닌데 대부분 큰 박스도 뭐 2000피스가 넘어가도 그 뭐죠? 그 봉지가 없습니다. 1번, 2번 봉투가 없기 때문에 아주 그 조립하려면 무진장 애를 먹고, 지금 이 짝퉁의 경쾌하고 맑은 소리, 아, 짝퉁에서만 들을 수 있는 소리겠지요. 자, 개인적으로는 뭐 짝퉁도 뭐 그렇게 나쁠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자, 그렇다고 여러분들한테 뭐 적극 권장할 수도 하지도 않고, 예. 또 국내에 또 이런 제품들은 안 들어오거든요. 그냥 그러니까 정품도 이렇게 생겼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뭐 저는 정품이 최고예요, 정품만 쓸 거예요 하시는 분 뭐 그런 거야 뭐 쓰시는 거야 뭐 자기 마음이니까 알아서 하시는 문제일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또 안 들어가죠. 어디가 문제일까? 밑에서부터 안 들어갔네. 자, 이렇게 끼워주시고, 자, 뭐 레고를 좋아하시는 건 좋아하시는 거고, 예. 그렇다고 그 비싼 거 다 사시면 돈도 무진장 많이 들어가잖아요. 거기다 요거 하고 나서 이제 스타워즈 조립할 건데, 스타워즈 거 가격 찾아보니까 또 열받더라고요. 이번에 2배가 넘어 미국보다. 어우, <laughs> 참 너무한 것 같아. 미국에서 19.99달러인데 한국에서 48,000원? 이런. 자, 그럼 가격이 얼마 차이야? 19.99달러면 2만원이면 22,000원 정도, 현재 환율에서 24, 뭐 많이 올랐다고 치면 24,000원 정도까지 되긴 했는데, 그럼 거의 더블이네. 자, 이렇게 하시고 요거 이렇게, 자, 밀어서 껴주시면 뻑뻑하기 때문에 손으로 이걸 치지 마시고요. 짝퉁들은 이걸 이렇게 밀어주셔야 됩니다. 밀어도 잘 안 나갑니다. 안 나가고요. 그냥 장식용입니다. 아따. 네, 무진장 뻑뻑하니까 그냥 요런 거는 장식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까 짝퉁들이 장식용으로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또 장식용으로 하려면 좀 큰 제품을 해야 되는데, 큰 제품 같은 경우는 또 잘 안 나오고 만들기도 힘들고 그런 단점이 있죠. 자, 하여튼 그렇게 생겼다 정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정품 구입하실 때 그냥 단비스 거 보니까 저렇게 생겼다고더라, 살까 말까 고민하실 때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자, 뭐 또 재밌는 얘기가 없을래나? 얼마 얘기하니까 벌써 짝퉁 얘기는 할 얘기가 없어. 자, 그리고 짝퉁 같은 경우에는 생각해보면 레고에서 단속을 진짜 죽기 살기로 한다면은 못할 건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진짜 막 데쿠라고 SY 그 잡아갖고 다, 또 중국 같은 경우 저런 게 많잖아요. 그 저 뭐야, 그 뇌물 같은 거 주면, 예, 뇌물 없으면 얘기가 안 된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뭐 중국 고위 관료들한테 뇌물 좀 딱 주면서 얘네들 좀 다 잡아주시오. 그러게 되면 아마 일망타진하는 것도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아마 단속을 크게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물론 이제 그 뭐 국내에서도 가끔은 뭐 동대문에서 뭐 짝퉁 돌아다니는 거 단속하고 뭐 그런 것도 있다고 그러긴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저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건데, 짝퉁을 하다 보면 정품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저도 처음에는 짝퉁만 했었죠. 짝퉁만 했었는데 정품 뭐 10,000원짜리 하다가 이런 거 하다가 해보니까 역시 정품이 좋구나. 그리고 또 저 특히나 이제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크리스마스나 어린이날 때나 하나 정도 선물 받는 거지. 어우, 그 만들다 보니까 얼굴이 이렇게 <laughs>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거 갖다가 앞쪽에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소방차 아저씨가 자, 얼굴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독특한 느낌이네요. 자, 이런 소방차가 나오다니. 자, 뒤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두 개 끼워서 양쪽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독특하게 참 이런 상상한다는 자체가 참 멋진 것 같더라고요. 네. 디즈니 카 자동차를 캐릭터로. 자, 보통은 이제 그 변신 로봇 그 정도까지만 생각하는 게 이제 보통이라고 쳤으면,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독특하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끼워주시고, 짝퉁 같은 경우는 정품에 비해서 더 꽉꽉 눌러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자꾸 중간에, 정품도 그렇죠. 정품도 꽉꽉 안 눌러주면 중간에 자꾸 빠지거든요. 그런 거 감안하셔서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뒤쪽에다가 바퀴 끼우는 부분, 자, 쪽에다가 이렇게 두 개 걸어주시고, 불자동차, 소방차, 짜자자자자자잔. 불구경만큼 재밌는 게 없다고 그러는데 참 요즘 그 불 한번 나면 진짜 안 좋죠. 여러분들 불장난하지 마시고요. 저도 어렸을 때 지금도 항상 그게 트라우마 같이 기억이 나는데, 그 어렸을 때 집에서 저 성냥 갖고 놀다가 혼자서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아주 저학년인 것 같은데, 막 성냥불 켜면서 재밌게, 요즘은 여러분들 성냥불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성냥 통기 동그란 게 있었습니다. 그거 갖고 놀다가 <laughs> 불이 붙어가지고, 야, 무슨, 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폭죽처럼 붕 <laughs> 더라고요. 우와, 나 난리 나는 줄 알고 막 깜짝 놀, 집에서 혼자 있을 때, 그때 막 그랬던 어렸을 때 그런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불장난은 조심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부모님 입회하에 한번 그런 불장난을 해서 한번 대어보면 다음부터 그런 짓을 안 하거든요. 예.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아직 술, 담배는 못 끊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깝긴 하지만, 한때 제가 잠깐 우리 친구들하고 막 포카 치고 고스톱 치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참 생각해보면 미쳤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근데 그 이후로는 그냥 거의 안 하죠. 예, 거의 안 하고, 거의가 안 하고 전혀 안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본드 같은 건 전혀 안 해봐서 <laughs> 모르겠고요. 예, 그런 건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마시고요. 자, 계기판 들어있는데요. 계기판 띄우다가 깨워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게임 같은 경우에도 대학교 1학년 때 친구하고 진짜 여름방학 내내 했습니다. 진짜 미친 듯이. <laughs> 그때 무진장 더웠을 때인데, 자, 아이, 스티커 너무 대충 붙였다. 이번엔 제대로 붙여야지. 진짜 한 여름방학 두세 달을 미친 듯이 게임을 했는데, 그러고 나니까, 이제 그만하자 <laughs> 싶은 생각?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게임도 별로 그렇게 관심도 없더라고요. 예. 한번 자기가 겪어보고 나서, 아, 이거 진짜 못해 먹겠다 라는 걸 스스로 느끼니까 안 하게 되더라고요. 예. 당구 같은 것도 그렇고, 당구도 쳐보기도 하고, 물론 아직 그 중요한 술, 담배를 못 끊고 있다는 게 참 문제긴 한데, 그것도 끊어야 되는데, 자, 조만간 또 도전해야죠. 맨날 끊죠, 술, 담배야. 자, 그러니까 만약에 혹시나 지금 그 부모님이 보고 계신다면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그 게임 절대 못하게 한다, 그래가지고 스마트폰 안 사주고, 저거 뭐죠? 키즈폰? 키즈락? 예, 그런 것도 사주시는 분도 계시는데, 차라리 어렸을 때 그래 네 맘대로 해봐라 라고 하게 되면은 어른이 그나마 통제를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근데 만약에 어렸을 때는 전혀 못 만지게 하다가 나중에 큰 다음에 더 이상 중고등학생 된다거나 좀 이제 머리 커서 이제 말도 안 듣고 그럴 때, 그럴 때는 이제 더 이상 통제도 못 하는데, 그럴 때 하게 되면은 진짜 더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또 아이들 믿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요렇게 끼워주시고요. 자, 소방차 위쪽에 들어가는 거 아주 이쁘장하게 끼워주고 있고, 그 다음에 자, 이쪽을 덮어주네요. 오, 생각보다 꽤 견고하게 들어가네. 자, 짝퉁이 견고하게 <laughs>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정품을 그대로 갖다 베낀 거겠지요. 자, 이렇게 하시고 뒤쪽을 닫아주랍니다. 닫아주시고, 자, 요 블록으로 이쪽으로 또 막아주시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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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자, 제가 정품보단 짝퉁을 많이 만져서 그런지 이 힘 조절이 <laughs> 짝퉁 쪽에 많이 기울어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또 정품을 좀 요즘 많이 하다 보니까 저 거기 왔다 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정품 같은 경우는 고무 아닌가? <laughs> 너무 힘이 세다. 본드를 붙여야겠네요.
자, 본드로 붙여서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 난 너무 힘이 센 것 같아. 힘이 센 게 아니고요. 네, 짝퉁이 좀 부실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옆에다가 fire department 그래가지고 스티커 하나 붙여주시고요. 요건 아까 안 부러진 거 다른 거 하나 이따가 좀 말르면 붙이면 되겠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대칭으로 여기 안정화해서 끼워 주시면서 옆쪽에다가 집게 하나 끼워 주시고요. 마찬가지겠죠. 요거 덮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뒤쪽에다가 내려서 자, 이렇게 끼워 주시고, 꼭 모양 꽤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좋아 좋아. 자, 끼워 주시고 위쪽도 마찬가지로 대칭으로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안에 뭐 디테일한 거나 그런 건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 자, 이걸 만약에 저기 뭐야 테크닉으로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laughs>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이걸 벌써 써야 돼? 이거 아직 덜 말랐는데. 자, 한쪽부터 끼우고 다른 쪽도 끼우면 뭐 붙었겠죠? 자, <laughs> 붙었으면 대충 뭐 붙었겠죠 뭐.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요거 두 개를 가져다가 위쪽에다가 덮어서 안정화를 끼워줘 버리네요. 뭐 위에 뭐 열일은 없다 뭐 그거겠죠. 자, 열어주시고 위쪽에다가 사다리 딱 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바퀴 이렇게 끼워주셔서 바퀴를 4개를 갖다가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아이고, 셋, 넷. 아, 스티커 여기 하나 안 붙였구나. 자, 요거 붙여주시면 간단하게 만들어졌네요. 완성. 자, 좀 예전보다, 자, 앞쪽의 모습이고요. 옆쪽의 모습. 이렇게 돼서 뭐 45도 모습. 짠짠짠짠짠. 사이드 미러 열어주시고요. 자, 얼굴 아주 이렇게 독특하게 표현이 되어 있죠. 자, 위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물 호수 뭐 나가는 거, 뭐 미사일 나가는 것도 있고, 뭐 호수도 있고 사다리 있고, 위쪽은 그냥 잠가 버렸대요. 잠가 버렸고, 옆에 보시면 이제 여기서 이제 물 수압기 뭐 호수를 연결해서 쏘는 거겠죠. 이렇게 돼 있고, 바퀴 뭐 잘 굴러가고요. 짝퉁도 뭐 괜찮게 잘 된 것 같네요. 좀 블럭 색감이 좀 안 좋긴 하더라도. 자, 앞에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나쁜 녀석인데 불장난 하는 건데 그 용접하는 거 앞에 되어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쪽의 모습, 어우, 심술궂게 생겼어. 자, 용접합니다. 자, 짠짠짠짠. 눈 가리고 용접하고 미사일도 한 개 들어있고요. 차 위쪽에 아주 독특한 모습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둥그렇게 생긴 게 독특한 느낌이고, 뒤에다 이제 가스통, 가스 용접하니까 그런 거 붙여있는 제품으로, 자, 간단하게 완성이 되었네요.
뭐 그냥 요 길이는 한 14cm 정도 되고요. 요거는 이제 요거 이제 레드 같은 경우는 길이가 14cm, 에이서 같은 경우는 한 9cm 정도. 실제로 발사되는 미사일이 있는데 짝퉁이라서 발사는 잘 안 된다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로 올라가는 사다리 쫙 이렇게 올라가셔서 자, 위에 불 꺼주실 수 있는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용접기구, 보호 안경에다가 뒤에다가 가스통도 하나 들고 다니는 무서운 아저씨입니다. 물론 뭐 LP 자동차는 들고 다니는 거지만, 얘 같은 경우는 워터건 요걸로 해가지고, 워터건이 이거겠죠? 이건지 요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걸로 이제 불을 꺼서 얘를 제압하는 그런 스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이가 안 되네. 뿅 뿅. 어디 감히 네가 불량년이냐? 여기 딱 도로가 있네. 레고시티판. 짠 짜자자자잔. 요런 제품으로 있어요. 아주 그냥 귀엽게 생긴 제품인데, 요게 요즘은 뭐 저기 단종돼 가지고 원래는 한 2만원에 판매되는 제품이 현재는 한 7만원 정도 판매가 되고 있는데, 솔직히 좀 7만원은 좀 너무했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 제품인데 자동차로 봤을 때 아주 독특하고 이쁘게 생긴 그런 느낌 제품인데, 이거 디즈니 카 애니메이션 제품을 갖다 토대로 만든 카2 <laughs> 이렇게 바로 침 나온다. 2를 바탕으로 만든 제품인데, 제가 영화는 안 봐서 모르겠지만 거기 나오는 캐릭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주 이쁜 불자동차 자그마한 거하고, 예, 나쁜 용접 자동차 두 개의 대결을 하는 제품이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